아, 나 진짜 내가 니네 밥이냐?
네, 밥이에요.
I'm Bob. Are you Bob?
빡치시죠?
Bob, Bob, same, same.
빡칠 때는 밥이에요.
It's zero, zero.
모기로부터 해방시켜줄게요.
박수 말고 박수 말고 홈키파 제로.
모기 때문에 킹 받으시죠?
You are the king.
지금 바로 제로 하세요.
Zero is a champion killer.
최소화된 화학 성분으로 우리에겐 피해가 제로지만 모기들에겐 지옥을 선사할 수 있어요.
Is hell for 모기.
홈키파를 쓱 모기를 향해 쏴.
홈키파를
오, 대박이다. 저도 한번 해봐도 돼요? 홈키파를 쓱 모기를 향해 쏴! 우와, 다 제로네요.
<laughs> 홈키파 제로. 어때요? 참 쉽죠?
효과는 확실하게, 마음은 편안하게. 모기 제로, 걱정 제로, 홈키파 홈매트 제로.